안녕하십니까. 에셋파TV입니다. 베이비부머 세대는 보통 1946년부터 1964년 사이에 태어난 세대를 가리키는 뜻입니다. 연령 기준 59세부터 70대까지 나이의 분들이시죠. 이 시기에 태어난 인구가 대략 약 750만 명 정도입니다. 대한민국 인구의 15% 비중을 차지하네요. 이들은 제2차 세계대전 이후 태어나 전쟁 및 세계 경제의 급격한 변화와 성장을 경험했습니다. 이들은 전통적인 가치관과 규범적인 생활 양식을 중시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또한 경제적 안전성에 중점을 두며 재정적인 안정을 위해 노력하고 집안일을 중요시하는 가정적인 면이 강조됩니다. 최근에는 대부분 은퇴를 했으며 여가 생활 및 여행, 건강 등에 관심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럼 지금 이 베이비부머 세대가 왜 힘들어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시청 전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우리나라 산업성장의 주역이었던 세대로 그야말로 가진 것 없이 시작하여 불굴의 노력으로 자수성가하고 자식들을 길러온 세대입니다. 베이비부터 세대는 이미 은퇴를 하고 있으며 은퇴자는 매년 7, 80만 명 가까이 증가해왔습니다. 이들이 힘든 이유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현재 연금 받는 비율이 50% 정도밖에 안 되고 받아도 평균 월 69만원 수준입니다. 기초 수급자가 증가하면서 월 82만원으로 한 달 생활하기에는 빠듯한 연금을 받고 있습니다. 이들의 특징은 본인 소유 집 한 채는 꼭 있어야 한다는 신념이 있습니다. 집에 엄청 집착합니다. 따라서 이 세대의 자가 소유 비중이 70%를 넘고 있는 것이죠. 이는 어린 시절부터 이사 등 여러 고생을 겪은 탓에 최소한 내 집 한 칸은 무슨 일이 있어도 가지고 있어야 한다는 생각이 강했던 것 같습니다. 사실 이러한 집 선호 성향은 은퇴 후 든든한 밑거름이 되고 있습니다. 자가 집 소유를 통해 월세 등 추가 지출이 적으며 주택연금으로 전환도 가능하니까요. 그렇지만 집을 빼면 운용할 현금 자산이 많지 않습니다. 2022년 1인 가구 최저 생계비가 120만원, 적정 생활비가 165만원이니까 이 세대의 국민연금 평균 수령액 69만원 및 기초연금을 포함해도 공적연금 82만원은 적정 생활비의 절반도 안 되는 금액입니다. 연금을 150만원 이상 받는 사람은 10명 중에 1명에 불과합니다. 따라서 추가적인 소득을 위해 고령의 일을 하는 취업 자수가 700만 명이 넘고 있습니다. 고용률은 58%에 이르고 있습니다. 이들이 일을 하는 이유는 57%가 일을 하는 즐거움이었습니다.
다음으로는 자식들에게 부담 주기 싫어서의 비중이 30% 정도입니다. 자식들도 현재 삶이 힘드니 그런 자식들에게 본인들이 짐이 되기 싫어하는 이유입니다. 이분들이 희망하는 평균 은퇴 나이는 73세입니다. 반면 우리나라 평균 퇴직 연령이 50세이며 정부가 금년 발표한 평균 은퇴 연령의 62세로 현실과는 거리가 있습니다. 오래 다니던 직장을 그만두고 20여 년을 불안정한 일자리를 찾아다녀야 한다는 뜻이죠. 다시 말해 노후 준비가 절대 부족한 것입니다. 현재 65세 이상 인구가 연간 4%씩 증가하고 있으며 2030년에는 3명 중 1명이 고령층 노인이 됩니다. 이는 조만간 OECD 38개국 가운데 고령인구 비중이 가장 높은 국가가 될 전망입니다. 더 문제는 고령화에 대비한 노후 준비가 절대적으로 부족하다는 것이죠. 우리와 가까운 일본과 비교해보면 고령층 가운데 공적연금을 받는 비율이 84%로 95%를 받는 일본보다 낮으며 사적연금 수령률은 20% 미만이고 이 역시 일본보다 10% 이상 낮은 수준입니다. 퇴직연금도 가입자 평균 금액이 3천만 원 정도인데 퇴직 시 즉시 수령하는 비중이 90%가 훌쩍 넘습니다. 다시 말해 퇴직 즉시 목돈으로 찾아 흔적 없이 사라지고 있는 셈입니다. 이렇게 목돈이 사라지는 이유는 자녀의 교육 및 결혼 지원 등이 주요 이유입니다. 또한 우리나라 사적연금에 대한 세제 지원율이 20%에 불과한데 일본은 30%이며 OECD 국가는 27%입니다. 다음으로 월 생활비 비교입니다. 22년 IMF에서 발표한 1인당 GDP 국내 총생산 비교 시 일본 3.43만 불 대비 대한민국 3.35만 불로 거의 격차가 없어졌습니다. 하지만 아직 생활비는 다음과 같이 차이가 많이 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 은퇴 후 부부 적정 생활비는 부부 268만 원이며 개인은 160만 원입니다. 반면 일본 65세 이상 고령층 적정 생활비 수준은 부부 325만 원이고 개인이 243만 원으로 응답하고 있습니다. 일본 적정 생활비 대부분을 연금 소득을 통해 조달하고 있는데 반해 우리는 국민연금 및 기초연금의 소득대체율이 2022년 현재 38%에 불과합니다. OECD 평균 소득대체율 42.2%와 비교해도 낮은 실정입니다. 그럼 연금 이외의 주요 생활자금 조달 방식의 경우 우리나라는 은행 예금이 33.6%, 노동소득 30.6%, 자녀의 경제적 지원 17%, 주식 및 채권 10.5% 순입니다. 반면 일본은 연금 이외의 은행 예금 39%, 노동소득 30%, 주식 및 채권 17.2% 비중입니다. 이를 분석하면 우리나라도 공적연금 비중을 높이며 안정적인 배당 소득을 창출할 수 있는 주식, 채권 및 사적연금 상품 개발하는 것이 올바른 방향입니다. 결론적으로 우리의 고령화 속도가 다른 나라에 비해 매우 빠르며 노후 대비를 못한 고령층이 많고 연금 소득이 부족해 노인 빈곤 문제가 심각해지고 우려됩니다. 따라서 정부는 이에 대한 대비를 통해 베이비부머 세대인 노년층의 생계 안정을 강화하는 방안 수립이 절실합니다. 한 줄 요약입니다. 베이비부머는 연령 기준 59세부터 70대까지 나이대분들입니다. 이들은 전통적인 가치관과 규범적인 생활 양식을 중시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 시기에 태어난 인구가 대략 약 750만 명 정도이며 은퇴자가 매년 늘어나고 있어 노년층 증가율이 높고 빈곤율도 높습니다. 따라서 베이비 부머들의 삶의 질을 개선하기 위해 공적연금 비중 증가 및 안정적인 배당이 가능한 연금 상품의 개발과 의무적 시행이 검토되어야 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